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에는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대리 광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여긴 어디냐면요, 대리모아.com입니다. 대리모아.com 들어가셔서 신청하실 때 꼭 정성민 추천인 잊지 마시고, 합리적인 가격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이용 부탁드려요. 오늘 컨텐츠는요, 제가 또 뮌헨에 여러분들 뭐 권위자 아닌 권위자 아니겠습니까? 또 뮌헨을 또 오래 하기도 했고, 요즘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는 부분이, 톱은 거의 레반 고정인데 공미 자리에 페리시치를 써야 되냐 케인을 써야 되냐, 이걸로 되게 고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케인과 페리시치 어떤 게 공미랑 좀 더 잘 어울리고 어떤 게 레반이랑 좀 더 잘 맞을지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드랑 키보드 둘 다 볼 거고요. 여러분 다 은카립입니다. 여러분들 다 쓸 수 있는 카드고요. 자, 갑시다. 오! <laughs> 와, 케인 슈팅 미쳤다. 와, 잠깐만. 아, 역시 케인은 빠따인가? 드리블 된다 근데. 근데 즐라탄 퍼터가 딱 저 느낌인데. 우와! 이게 들어가? 이게 들어간다. 이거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체감 나쁘지 않은데? 막 안 돈다 이런 느낌이 아닌데? 케인 페리시치가 좋은 게 둘 다 수비 스탯 괜찮아가지고 수비할 때 도움 많이 돼. 둘 다 공미에 항상 수비전 걸면은 내려오잖아. 둘 다 수비 스탯이 돼가지고 쓸만해. <laughs> 근데 약간 퍼터는 약간 가속 올리기용이다 그냥. 누굴 제끼려고 쓰면 살짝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오! 방금도 약간 그 안 꺾었으면 뺏기는 건데 꺾어서 안 뺏겼네? 저런 게 원래 뺏겨야 되는데 둔하면. 케인 위로 뛰어봐. 와, 헤더. 오, 헤더, 헤더, 헤더. 케인은 이런 생각은 들긴 한다. 퍼터가 굳이 필요할까? <laughs> 와, 감기는 것 봐. 와. 그리고 일단 여러분들 잘 못 느꼈겠지만 연계가 일단 진짜 개미들맨이다. 그러니까 그냥 이게 공격수를 쓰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미드필더 쓰는 느낌이야. 이거 패스. 와, 그러니까 이런 게 듬직하다 패스다 그냥. 우와, 중거리 좋다. 자, 다음 거는 일단 페리시치 한번 가볼게요. CC 페리시치로 요것도 한번 써볼게요 일단. 오, 몸싸움 요. 가자. 퍼터 한번 보자. 얘는 좀 빠른 느낌 난다. 오! 와! 야, 근데 이거 키컨에서 못 넣고. 오! 차이 많이 난다, 퍼터. 뭐야, 차이 하나 더 볼게요.
얘는 휘청휘청 많이 된다. 얘가 도는 게 막 부드럽진 않은데? 그러니까 도는 게 빠르긴 한데 부드럽진 않다. 막 이어지는 동작 이런 느낌은 아니야. 확실히 슈팅은 아깝다. 확실히. 오, 요런 차이가 좀 있네. 밀고는 들어가는데 날아간다. 나이스. 아, 근데 이런 건 좋다. 이게 퍼터가 좋으니까 이게 만약 케인이었으면 이렇게는 안 났을 거야. 방금 퍼터가 순식간에 확 열린 요런 거는 케인이었으면 안 되긴 했을 거야. 키보드 한번 해봅시다. 키보드. 키보드 케인이 좀 많이 빡세긴 하거든? 패드보다 한 1.5배 더 무거워요. 와. <laughs> 잠깐만. 제가 한번 볼게요. 오. 확실히 묵직하긴 하다. 근데 원래 케인은 그리고 드리블 스타일은 또 아니긴 해. 누가 케인 드리블 하려고 쓰나요? 등지기만 잘하면 됐지, 솔직히. 연계랑 등지기만 잘하면 되거든? 요런 거 ZW. 그렇지. 와. 그러니까 이런 게 케인 장점이지. 두뇌도 요런 패스가 원래 케인 장점이지. 공미 썼을 때. 우와! 야, 이거 안 가긴 했는데 패스 지렸다. 뭐 탱크 뛰는 것 같다. 우와! 버텨주고, 와! 그니까 사실 케인은 드리블 할 필요가 없는 게 이런 느낌이지. 원래 약간 등지고 그 다음 뭔가 하는, 방금처럼 버티는 게 지린다. 방금도 요런 거 ZW. 와, 근데 패스 진짜, 와, 이게 어떻게 격수냐. 와, <laughs> 해리케인. 와, 근데 연계랑 진짜 중거리랑 슈팅이랑, 와. 그러니까 얘로 뭘 많이 하면 안 돼. 그냥 진짜 짧고 간결하게 해야 돼. 과연 페리신 좀 많이 가벼울까? 많이 쓸만할까? 우와, 야! 체감 차이 개심한데? 케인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던 드리블인데? 와, 근데 체감 차이 좀 많이 심하다. 얘는 확실히 드리블이 좀 야무지다. 와! 아까 내가 패드로 준 걸 잘 못 찾나봐. 스탯이 들어갈 스탯이었어. 오, 근데 페리시도 스탯이 괜찮아서 잘 간다. 와, 지리는데? 야, 우와! 아, 슛을 내가 아까 패드 잘못 봤나봐. 개쩐다. 케인 페리시 한번 다 써봤는데요. 일단 그때부터 보면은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인데 확실히 페리시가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슈팅 부분 케인 좋고, 그 다음 짤패 긴 패스 부분 케인 좋고, 그 다음에 커브 페리시 높고, 뭐 민첩성 페리시 높고, 밸런스 높고, 몸싸움 케인 헤더승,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비슷합니다. 그리고 수비 스탯은 둘 다 괜찮은 편이에요. 85, 98. 키보드부터 얘기하면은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달라요. 기본적으로 지공 플러스 등지는 플레이를 많이 한다, 뿌려주고 들어가는 플레이를 많이 한다, 이런 분들은 케인을 쓰는 게 맞아요. 근데 이 의외에 지공을 해도 앞을 바라보고 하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역습하시는 분들도 있고, 지공 말고 요 두 플레이를 하시면은 나는 그냥 페리시가 좋은 것 같아. 확실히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 도는 게 되게 중요해요. 한 번 한 번 돌고 안 뺏기고 전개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케인이 이 도는 플레이가 좀 빡세. 그래서 등지고 뿌리는 플레이를 좋아한다 하면 케인이 맞는데, 그 이외의 모든 플레이는 사실 나는 페리시도 좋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한 8할 정도는 페리시 추천하지만 크로스 플레이 많이 하시면 케인이 무조건 좋아요. 왜냐면은 이 파워헤더의 유무 차이가 있기 때문에 크로스 플레이까지 많이 한다 하시면은 케인이 좋습니다. 약간 그래서 둘 중에 키보드를 한다면은 저는 페리시 쓸 것 같다. 키보드 기준. 자, 그 다음에 패드로 갈게요. 체감은 둘 다 비슷해요. 케인이 패드로 쓰면은 의외로 턴이 잘 돕니다. 그냥 부들부들하게 돌아. 나는 페리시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랑 큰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 왜냐면은 페리시는 막 체감이 없댔다기보다는 똑같아. 키보드나 패드나. 여기 간단합니다. 지공 케인, 역습, 페리시. 저는 이렇게 추천해요. 좀 약간 예외인 부분들이 뭐냐면, 나는 지공 플레이를 하는데 되게 턴을 되게 중요시 생각한다. 공미가 돌고 돌고 이런 플레이를 많이 한다 하면 여기다 페리시 써도 상관없어요. 역습 플레이를 할 때 나는 공미가 터치 많이 할 필요 없다. 그냥 공미가 잡고 패스만 뿌려주면 된다 하면 역시나 역습 플레이에도 케인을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뭐가 좀 더 끌리냐, 나는 이제 패드 플레이어잖아. 케인 쓸 것 같아요. 패드 하면 좀 더 툴이 많아. 어차피 드리블 체감 제가 아까 얘기했죠. 둘 다 좋은 스타일은 아니에요. 6대4 정도로 페리시가 좋은데 그냥 케인도 나쁘지 않고, 패스 같은 부분, 연계 같은 부분 케인이 아까 좋다고 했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게, 어차피 저는 지공 플레이어기도 하고 요즘에 또 크로스 플레이가 잘 돼요. 그래가지고 헤더가 되게 중요한데 헤더 부분에서 차이가 케인과 페리시는 확연히 나요. 그래서 저는 패드를 쓴다면 저는 케인을 쓸 것 같아요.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해봤는데 제 개인적인 리뷰일 뿐이지 신빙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둘 다 써보시고 제일 맞는 선수를 쓰는 게 베스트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케인 페리시 누가 공미도 좋을까 리뷰를 마치고요. 그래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유바. 안녕.
It don't matter where we go. It don't matter where we stay tonight. 'Cause when I'm with you, yeah, I know everything will be.
안녕하세요. 사커.com이 리뉴얼 됐습니다. 처음에 로그인을 하시고 쿠폰을 사용하신 뒤 추천인의 정성민 클릭. 가격은 900원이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려요.